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5일 국회에서 열린 검찰개혁 입법청문회는 대한민국 권력의 민낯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충격적인 장면의 연속이었는데요. 그동안 일부 언론이 가려왔던 검찰의 추악한 민낯이 온 국민 앞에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국민이 직접 지켜본 청문회는 더 이상 검찰을 그냥 둘 수 없다는 분노와 확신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스스로를 법 위에 둔 채 국민 위에 군림해온 이 괴물 권력을 반드시 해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터져나온 자리였습니다. 검찰은 지난 70년 동안 정치와 재벌, 언론과 유착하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왜곡해온 가장 사악한 기득권이었는데요. 더는 유예할 수도 미룰 수도 없는 개혁의 시간이 도래한 거죠. 특히 어제 청문회에서 드러난 장면들은 충격적이었는데요. 검찰 수사관과 검사들이 당당하게 위증을 일삼는 모습은 왜 이 검찰 권력이 반드시 해체되어야 하는지를 국민 앞에 다시 확인시켜준 사건이었습니다. 이날 검찰개혁 입법청문회의 증인으로 나온 김필성 변호사가 검찰이 왜 이럴 수밖에 없는지를 정확히 지적했는데요. 이게 바로 검찰개혁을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인 겁니다.
지금 고발사주보다 사실 제가 들으면서 오늘 관봉권 관련해서 얘기를 들은 걸 예로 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바로 생생하게 들으신 것 같아서.
네.
지금 일단 이제 관봉권 사건을 이게 이제 기억하시겠지만 저도 이제 뉴스에서 봤는데 보자마자 모든 국민들이 경악을 했습니다. 아니 이게 없어졌다고? 그러니까 사실 이게 무슨 수사 경험이 있다거나 전문가가 아니어도 바로 중요한 증거라는 걸 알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그걸 확인하지 못해서 지금 없앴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다 떠나서 제가 이걸 예로 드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김정민 수사관이시죠? 김정민 수사관 입장에서 아까 이제 장경태 의원님도 그렇지만 위증이나 이런 거 경고를 하셨잖아요. 이분이 지금 누가 제일 무서울까요? 이 사건이 위증으로 되던 아니면 이게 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책임을 묻던 누가 묻든 간에 수사를 누가 합니까? 지금 검찰이 합니다. 하고 있어요, 지금. 검찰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검찰이 수사가 끝나고 나면 검찰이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해서 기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형도 검찰이 하겠죠. 여기서 거짓말을 했다, 위증을 했다는 사유로 고소고발을 하시더라도 결국은 검찰 손으로 갑니다. 경찰을 거치더라도. 그리고 경찰이 보안수사라는 이름으로 자기들이 입맛에 맞는 식으로 마사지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김정민 수사관 입장에서 이 검찰이 무서운 거지 국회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 이게 수사권과 공소제기권을 동시에 쥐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게 분리돼 있다고 하더라도 검찰의 비사실이 의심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소제기 과정에서 적절한 판단이 이루어질지 여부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수사까지 할 수 있게 되면 수사된 증거 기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이제 조성은 그 대표라고 하셨죠? 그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예 증거에 대한 판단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 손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불기소 이유 또는 가볍게 처벌하는 이유 또는 이렇게 의율해서 처벌하는 이유에 대해서 기소하는 이유에 대해서 검찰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과정을 다 만질 수 있다는 것에서 저는 오늘 김정민 수사관이 이렇게 제가 옆에서 듣기에도 갸우뚱하도록 답변하는 거는 사실 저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필성 변호사님께서 지금 청기누설을 하셨습니다. 네, 검찰이 모든 것을 다 쥐고 있으니 검찰 눈밖에만 안 나면 될 것 같다라고 증인들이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김건희 특검법 개정해서 이 사건은 김건희 특검으로 가져갈 계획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서 검찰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라는 헛된 생각은 좀 버리시고 진실을 말씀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권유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고발사주 사건을 보면 손준성 검사가 기소됐는데도 검사장까지 승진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고발사주의 내용 자체가 더 기막힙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를 옹호하려는 내용이 담겼고 특히 김건희가 주가 조작을 하지 않았는데 마치 누군가가 했다는 식으로 허위 사실을 만들어내 검찰이 자기 손으로 사건을 물타기하며 덮어버리려 한 건데요. 더 본질적인 문제는 이런 게 가능한 구조에 있습니다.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쥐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요. 김필성 변호사가 예로 든 관봉권 띠지 인멸 사건을 보면 증거가 눈앞에서 사라졌는데도 검찰이 수사를 한다는 겁니다. 위증을 해도 증거를 없애도 결국 수사와 기소, 구형까지 모두 검찰 손에 달려 있는데요. 이러니 증인들이 검찰 눈밖에만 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검찰의 현실인 거죠. 김정민 수사관이 국회에서 위증을 서슴지 않고 갸우뚱하며 답변하는 이유가 뭘까요? 국회가 무서운 게 아니라 검찰이 무서운 건데요. 검찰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찰이 수사를 한다 해도 검찰이 보안수사라는 이름으로 자료를 마음대로 뭉개면 끝인데요. 결국 증거 손질, 불기소, 약식 기소까지 모두 검찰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구조인 겁니다. 이게 바로 청의누설인데요. 검찰이 모든 권한을 쥐고 있으니 증인들이 검찰 편에 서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그래서 국민 앞에서도 위증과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반복하는 겁니다. 결국 답은 명확한데요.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해야만 하는 겁니다. 검찰이 자기 사건을 자기 손으로 덮는 악순환을 끊어내지 않으면 국민과 정의는 끝없이 짓밟힐 텐데요. 검찰개혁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살리기 위한 생존의 문제라는 게 이번 청문회에서 다시 확인된 겁니다.
작성한 문건 4 책임 소재 이 부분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어요. 계속 누구의 책임인지 추궁한다면 관봉권을 전달했던 계장의 지시 부재를 언급할 계획임. 언급할 계획임. 이게 중요합니다. 보고 문건 같은데요, 이건?
다 공개될 거예요, 아마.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보고 문건 같다고요. 자기 스스로 나중에 참고해야지 하고 만든 문건이 아니라 보고 문건 같아요. 누군가한테 보고하려는. 그렇게 읽힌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답변하십시오. 보고 문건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무도 보고하지 않았어요?
네.
네. 조사하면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압수물 사무규칙 4조에 따라서 현금 개수해야 된다. 이 입장을 계속 유지하고 계세요.
네.
그렇죠. 그런데 압수 목록에 뭐라고 기재되어 있는지가 기억나세요?
네.
뭐라고 기재되어 있어요?
현금 괄호 열고 5만 원권 3,300매 괄호 닫고 괄호 열고 전성배 괄호 닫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날 청문회는 그야말로 충격이었는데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위증을 일삼은 검사와 수사관들의 민낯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무책임하게 법을 농락했는지를 확인시켜준 자리였는데요. 특히 현장 실무 경험이 풍부한 백해룡 경정의 직격 발언은 이들을 당장 형사처벌해야 할 대상임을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어제 열린 검찰개혁 입법청문회에서는 건진법사 전성배의 자택 압수수색 과정에서 확보된 관봉권 띠지 유실 사건이 쟁점이 됐는데요. 마약 수사 외압을 폭로한 뒤 지구대장으로 좌천된 백해룡 경정이 참고인으로 출석해 당장 형사 책임을 물어야 할 사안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청문회에는 당시 사건을 수사했던 이희동 전 1차장 검사, 박건욱 부장검사, 남경민, 김정민 수사관 등 4명이 증인으로 출석했는데요. 전성배와 신응석 전 남부지검장은 끝내 불출석했습니다. 그런데 청문회에서 드러난 건 검사와 수사관 사이의 일관성 없는 진술이었는데요. 기억이 나지 않는다, 증거인멸 지시는 없었다는 말만 반복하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압수물을 직접 접수했던 김 수사관은 기계적으로 일을 해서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검사실에서 띠지 보관 지시가 없으면 보통 보관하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남 수사관도 해당 현금을 보지도 못했고 담당자가 아니다라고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반대로 검사들은 전혀 다른 주장을 내놨는데요. 박 부장검사는 원형 보존 지시는 했고 띠지를 훼손하라는 지시는 없었다고 했고, 이 차장검사도 수사팀에서는 띠지를 훼손하지 말라고 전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압수 장소가 권성배 씨 주거지인가요?
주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은신처라고 합니다.
네.
네. 현장에서 압수를 행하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비닐을 뜯어내고 관봉을 뜯어내고 그 5만 원권을 개수기로 세지 않았으면 그렇게 압수 목록이 작성될 수가 없죠. 만약에 그렇게 기재가 돼 있다면 압수 조서와 압수 목록은 다시 작성된 겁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있을 수 없는 수사 과정에서, 아니 여기 앉아있는 검사들이 수사하는 사람들인가요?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여기서 할 수가 있죠? 자, 압수 담당자는 기계적으로 압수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전문가입니다. 근데 압수 목록하고 현금하고 이렇게 기재돼 있으면 반드시 개수를 하죠. 근데 압수 목록에 비닐이 있고 관봉이 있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반드시 되묻습니다. 그게 기계적으로 묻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업무예요. 이걸 안 물었으면 이 사람들은 증거인멸한 겁니다. 검사들 어떻게 합니까? 우리 국민들 휴대폰 잃어버려도 증거인멸죄로 구속시키죠. 이 검사와 수사관들은 이 압수 관련해가지고 이 압수 관련 이 물품이 굉장히 핵심적인 증거잖아요. 그리고 이 관봉이라는 그 자체가 한국은행에서 내보낼 때, 본점에 내보낼 때 번호를 다 기재를 합니다. 어느 본점으로 갔다. 추적하죠. 그 누가 손을 댔는지 다 알 수 있는 거고요. 그 비닐은 이 관봉 비닐로 쌓여 있으면 잘 안 만져요. 그 누가 만졌는지 여러 사람의 손을 타지는 않았을 거고요. 설령 압수하는 과정에서 검사들이 손을 댔다 손 치더라도 지문 검사하면 다 나와요. 이분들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형사 책임을 당장 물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수사관님들한테는 좀 죄송하고, 여기 앉아있는 차장검사, 부장검사 이런 사람들은 좀 기가 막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검사입니까?
검찰 압수물 사무규칙 보면은 주의 의무에 제3조 주의 의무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압수물이 멸실, 훼손, 변질되지 않게 멸실, 훼손, 변질되지 않게 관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변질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답을 듣는 게 아닙니다. 지금 질타 중인 겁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 131조에도 압수물에 대해서는 그 상실 또는 파손 등의 방지를 위하여 상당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현금이면 얼마인지 세어봐야겠죠. 그건 이해가 돼요. 그런데 이거는 관봉띠로 묶고 비닐로 싼 그것 자체가 증거잖아요. 그 모양 자체가 증거란 말이에요. 그 안에 5만 원짜리가 들었는지 10,000원짜리가 들었는지가 증거가 아니라 그것 자체가 일단 첫 번째 증거라고요. 그리고 그 증거를 훼손시켜도 될 만한 상황에서 남들이 다 보는 공개된 장소에서 공정하게 훼손을 시킨 다음에 얼마 들었는지 그때 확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냥 개수기 돌렸다. 우리는 규정대로 한 것이다. 이 말을 어느 국민이 믿겠습니까?
백해룡 경정은 이를 듣고 즉시 날카롭게 질타했는데요. 검사들은 피의자가 휴대폰을 잃어버려도 증거인멸로 구속시키는데 관봉은 핵심적인 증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어느 본점으로 갔는지, 누가 손을 댔는지 다 알 수 있는데 이분들은 당장 형사 책임을 물어야 할 사람들이다라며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검사라고 할 수 있냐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백경정의 지적은 단순한 현장 경험자의 질타가 아닙니다. 압수수색 목록과 관봉의 관리 방식은 주의 의무와 형사소송법 131조에 명시된 중요한 규정인데요. 압수물이 멸실, 훼손 변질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명백한 책임입니다. 스티커와 띠지를 훼손하고 기록을 제대로 남기지 않은 건 명백한 규정 위반이며 법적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거죠. 또 백경정은 이 사람들이 전문가라고 불리는데도 압수 목록과 현금, 관봉 상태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다고 맹폭했는데요. 이런 기계적인 무책임은 증거를 인멸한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국민이 피의자였으면 휴대폰을 잃어버린 것만으로 구속됐을 텐데요. 이 사람들이 형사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물론 믿는 구석이 있으니 이러는 거겠죠. 결국 이날 청문회는 검찰 내부의 위증과 책임 회피, 법치경시의 민낯을 여실히 보여준 자리였는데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거짓말을 반복한 검사와 수사관들, 그리고 이를 확인한 현장 전문가의 강력한 질타는 이들 모두가 형사처벌 대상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법과 정의를 지켜야 할 검찰이 오히려 법을 농락하고 국민 신뢰를 무너뜨리는 현실, 이제는 반드시 책임을 묻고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